여러분과 함께하는 황형택 목사의 정오에 만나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에베소 4장 암송의 마지막 절 4절을 여러분과 함께 묵상하게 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교회의 머리이실 뿐만 아니라 그분이 바로 몸이십니다. 그분 안에 우리 모두가 함께 있는 지체들이죠. 자, 오늘 말씀을 한번 들어보시죠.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그렇습니다. 뭐 그렇죠. 어렵지 않죠. 몸이 뭐예요? 하나래요. One body죠. 성령도 한 분이래요. One spirit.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There is one body and one spirit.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와 같이 그것을 여기에서 영어로 표현할 때는 뭐뭐인 것과도 같이, 그렇죠. 이와 같이. 그래서 just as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다. You were called. You were called. 불림을 받았다고요. 어디로 불림을 받았어요? 한 소망으로 불림을 받았어요. To one hope. 부르심의 한 소망. 이미 불러주신 그 소망이요. 그게 뭐냐? When you were called. 한번 들어보시죠. 다시 한번요. 전체를 들어보시고 영어로는 어떻게 표현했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There is one body and one spirit, just as you were called to one hope when you were called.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았을 때 한 소망의 부르심을 받은 것처럼 몸도 하나이고 성령도 하나입니다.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고요? 여러분과 제가 부르심을 받았다. 그 구원받았다는 의미죠. 구원받았을 때 우리에게는 하나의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죠? 영광스러운 영생의 은혜 말이죠. 영생의 은혜, 선물 같은 것. 그게 뭐죠? The glorious eternity. 영원한 영광스러움. 그죠? 영광스러운 영원 혹은 glorious and eternal life in heaven. 하늘에서 영원하고도 영광스러운 그 생명의 소망을 우리가 가지게 된 거죠. One hope. 그죠? 그것 때문에 우리가 부름을 받았고 우리가 구원을 받은 거죠. 그래서 you were called to one hope when you were called. 당신이 처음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 놀라운 소망, 영생의 소망을 받은 것처럼 우리는 한 몸과 한 성령을 가지고 있습니다. The body가 누구죠? Christ죠. There is one Lord. 주님이 한 분밖에 없고요. And one Spirit.
성령도 한 분밖에 없죠. 그 성령이 바로 생명을 주는 그분이잖아요. 그래서 the giver of life, the giver of life. 그래서 생명을 주는 성령, 생명의 성령의 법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전부 다 하나로 연결됐죠. 그렇죠? One body, one spirit, one hope, one God. 그렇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단 하나의 소망, glorious future. 그게 one hope예요. 영광스러운 미래 말이죠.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그리고 반드시 그 나라에 가게 될 말이죠. 자, 한번 다른 표현을 그래서 들어보시죠. We are all one body. We have the same spirit, and we have been called to the same glorious future. We have been called to the same glorious future. 이게 one hope예요. 영광스러운 미래. 여러분 예수 믿으셨나요? 저도 믿었죠? 여러분도 고백했죠? 그들에게는 영원한 영광스러운 생명, glorious and eternal life. 그것을 여러분이 가지게 됐어요. 자, 우리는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생명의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께서 영광스러운 하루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Have a glorious day in the Lord. 주님 안에서 말이죠. See you tomorrow. Bye bye.